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그루버 교수님의 공공정책, 재정학과 공공정책 챕터 3장 보고 있는데요. 재정학의 실증분석 도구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 임의시행이라는 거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76페이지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기 지난 시간에 우리가 TANF라는 현금 보조 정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에 대한 임의시행, 우리가 이제 어떤 왜곡을 제거하기 위해서는요, 랜덤하게 어떤 데이터를 뽑아서 분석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첫 번째 줄에 보시면 이 임의시행이 어디 어디 활용될 수 있습니까? 라고 하면은요, 자, 어떠한 의학에서 많이 사용된다고 얘기했습니다. 자, 신약을 개발했는데 그게 진짜 효과가 있는가, 거기에서 사용되기도 합니다. 신약에 어떤 건강에 증가시키는 효과가 있는가? 그것뿐만 아니라, 자, 공공정책의 유효성을 측정하는데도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떤 공공정책을 실행하기 전과 시행한 후에 그거를 같이 비교해 가지고요, 효과가 있는가 요거 할 때 사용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가 임의시행 방법을 사용을 해야 되는데요. 거기 보시면은 TANF 프로그램이 노동 공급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요걸 가지고 우리가 이제 또 정책적 효과를 살펴본다는 것이죠. 그래서 노동 공급에 미치는 영향, 요렇게요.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앞에서 본 것처럼 이 데이터를 가지고요, 영향을 살펴볼 때요, 인과관계가 우리의 관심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과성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어요. 인과성이 우리의 관심사다. 자, 오케이. 자, 그래서 분석을 하기 위해서 세 번째 줄에 보니까 $5,000의 현금 보조를 받고 있는, 그래서 $5,000를 제공했습니다. 현금 보조를 받고 있는 한부모 가정 가구주를 5,000명 모았습니다. 이렇게 현금 보조를 했고요. 그리고 거기 보시면 5,000명이라는 한부모 가정의 데이터를 이렇게 뽑아냈습니다. 따라오셨죠? 자, 이렇게 모인 수급자들을 한 명씩 격리된 방으로 데려가서, 그래서 이제 따로따로 이렇게 데려가서요, 어떻게 정리했냐면, 자, 동전 던지기를 했습니다. 격리된 방에서 방에서 동전 던지기를 했어요. 동전 던지기. 자, 동전 던지기를 한 다음에 동전에 앞면이 나오게 되면은 동전 앞면 뒷면 두 개가 있겠죠? 앞면이 나오게 되면 헤드가 나왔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계속해서 5,000달러의 현금 보조를 받고 계속 보조를 지속하고, 만약에 뒷면이 나옵니다. 거기 보시면 앞면이 나오면 예, 보조를 받게 되는데 이들이 변하지 않는, 그래서 비교 집단 이렇게 됩니다. 비교 집단. 자, 컨트롤하는 이전과 달라진 게 없죠. 근데 만약에 테일이 나왔어요. 뒷면이 나왔습니다. 확률은 당연히 2분의 1 랜덤하게 이렇게 돌리게 되는 것이죠. 자, 뒷면이 나오게 되면 보조액을 3,000달러로 삭감을 했습니다. 삭감. 이해 가시죠? 자, 그래서 보조금을 3,000달러로 삭감을 했어요. 자, 이게 이제 관심이 되는 분석 대상이 되는 집단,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자기가 어디에 속할지 동전 던지기 임의시행인 거니까 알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보조금을 지급한 다음에 일정 기간 다 지난 다음에 노동 공급에 어떤 영향을 미쳤나 이걸 보는 거야. 그래서 노동 공급에 어떤 영향을 미쳤나 요거를 살펴보게 되는 것이죠. 자, 요렇게 하는 게 바로 임의시행 방법이에요. 요렇게 영향을 미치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두 집단은 요렇게 동전 던지기에 따라서 어디로 갈지 알 수 없도록 요렇게 세팅을 했잖아요. 격리된 방에서. 요게 바로 임의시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두 집단은 동질된 똑같은 집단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동질적이라고 쓸게요. 동질적이다. 이렇게요. 즉 편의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동질적인 편의 bias가 없어요. 편의가 없어. 이렇게요.
오케이? 네. 자, 그렇기 때문에 모든 노동 공급이 어떻게 되는가, 영향을 증가했다, 감소했다 이렇게 되면 다 똑같기 때문에 전적으로 앞에 얘기한 것처럼 달라진 건 뭐야? 현금 보조 삭감 한 개, 두 개의 차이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해 가시겠죠? 자, 이게 첫 번째 우리 케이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케이스 1. 자, 두 번째 케이스 한번 또 볼게요. 현금 복지급여가 저소득 가구주의 노동 공급에 미치는 영향, 이것도 한번 실행된 바가 있네요. 케이스 2라고 할게요. 케이스 2. 자, 이것도 뭐 비슷한 메커니즘으로 네, 사용을 했습니다. 자, 현금 복지급여야 1992년. 이것도 쓸까요? 현금 복지급여 요건데요. 자, 1992년 캘리포니아 주에서 어린이 부양 가정에 대한 보조 프로그램. 어린이 보조 프로그램이야. 거기 보니까 3인 가정에 대해서 한 달에 663달러를 지급했습니다. 663달러를 한 달에 이렇게 지급을 했어. 자, 이는 미국에서 가장 관대한 현금 보조 프로그램. 그래서 이게 혜택이 굉장히 큰 편에 속해요. 그래서 관대한 프로그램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캘리포니아주는 예산 절감을 위해서 거기 나와 있는 이 AFDC라는 보조 프로그램의 현금 보조 수준을 낮추는 정책을 실시했습니다. 이거 캘리포니아에서 시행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시행을 하다가 혜택을 줄였어. 혜택을 삭감했습니다. 감축했습니다. 오케이? 자, 거기 보시면은 예산 절감을 위해서 현금 보조 수준을 낮추게 되는데 주 내에 4개 카운티에 걸쳐서 수혜 가구를 대상으로 정책 효과를 추정을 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게 4개의 이런 식으로 카운티가 있습니다. 그래서 카운티 1, 2, 3, 4 이렇게 있는 거죠. 자, 보조를 받고 있는 가정 가운데 3분의 1은 네, 거기 보시면 계속 보조를 받는 집단으로 나머지 3분의 2는 정책 실험 집단에서 이미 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전체 3분의 1은 계속 3분의 2는 아닌 걸로 이렇게 했습니다. 이때 정책 실험은 보조금의 상한액을 15% 낮추되 그러니까 감축을 했으니까 15% 낮춘 가구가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보조금 수급자의 근로는 계속되도록 장려하는 것인데 이 실험은 모든 가구의 보조금이 15% 인하 조정된 98년까지 계속됐다고 합니다. 자, 실제 해보니까 어떤 결과를 가져오게 됐습니까? 볼게요. 자, 홀츠웨의 연구에 따르면 사회보장급여의 변화, 보조금 삭감이 고용률을 높일 수 있다. 자, 그래서 보조금을 삭감했더니 고용률이 증가하더라. 이러한 결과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렇게요. 자, 비교 집단의 고용률이 거기 보니까 44.5%인데 보조금이 삭감된 가정에서는 49%까지. 그러니까 더 많이 고용이 증가했다는 거죠. 고용률이. 자, 그러면 우리가 봤을 때는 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보조금이 삭감되었더니 얼마나 더 낮아졌나? 왜 고용률이 더 얼마나 증가했나? 그것까지 볼 수가 있는 거죠. 얼마나 증가했습니까? 거기 보니까 4.5, 두 집단의 차이가 4.5%만큼 차이가 발생한 거야. 그러니까 보조금이 있던 없던 전부 다 증가하긴 증가했는데 보조금 삭감이 있었던 지역이 고용률이 훨씬 더 증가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탄력성까지 우리가 구할 수가 있네요. 그걸 뭐라고 그래요? 거기 고용 탄력성이야. 그래서 요거는 거기 밑에서 네 번째 줄 거기 보시면은요. 탄력도 세 번째 줄 보시면 급여 삭감에 대한 자, 무슨 탄력성? 고용 탄력성, 고용 탄력도. 네, 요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고용 탄력도를 측정할 수 있는데 보니까 마이너스 0.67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현금 급여를 15% 감축을 했더니 15% 감축했더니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비교 집단의 고용에 비해서 약 10% 증가하게 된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뭐 그 정도 정리를 하시죠. 자, 그 다음에 거기 보시면 77페이지에 가보시면은요. 네. 요게 이제 지난 시간에 제가 살짝 말씀드린 대표적인 예인데 정리를 살짝 한번 다시 한번 봤고요. 자, 그 다음에 응용 사례도 제가 살짝 말씀드렸죠. 그것도 한번 정리하시고요. 자, 78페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78페이지.
지난 시간에 그 강의한 거 영상을 버튼을 제가 눌렀거든요. 그래서 자동으로 올라가도록 했는데 날아가 버렸나 봐요. 자료가 업로드 되지가 않아 가지고 만약에 그 앞에 못 본 부분은 그냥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되는 거니까 한번 잘 정리해서 읽어보세요. 자, 78페이지 가보시면 임의시행 외에 다른 분석 방법이 왜 필요한가? 아니, 임의시행이라는 방법을 사용하면 되는데 요거 말고 다른 방법이 또 필요할까? 이겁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줄 보시면 상관관계 속에서 인과관계를 도출하게 되는 것인데 이렇게 흥미로운 임의시행 방법을 사용하면 되게 흥미로운 것이래요. 두 번째 줄에 보시면 근데 현실에서 이론상 좋긴 하지만 현실에서 이걸 적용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적용이 어려워. 이렇게 되는 문제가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요. 아니 왜 현실에서 적용하기가 어렵나? 그거를 살짝 볼 거예요. 자, 거기 보시면 세 번째 줄 끝에 그런 시도는 임의 시행을 하는 그런 시도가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비용이 많이 들기도 해요. 코스트가 비용이 굉장히 크게 들기도 하고요. 아까 같은 뭐 동전 던지기나 이렇게 해가지고 나눠야 되잖아요. 계획에서 실행까지 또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시간이 또 오래 걸립니다. 롱 이렇게 되는 문제가 있고요. 때로는 윤리적인 측면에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윤리적인 측면에서 문제가 발생하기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특히 윤리적인 측면에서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데 그거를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거기 한번 볼까요? 자, 2001년에 시행됐던 다음과 같은 극단적인 예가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자, 이것도 케이스 1 이렇게요. 자, 거기 보시면 파킨슨 병은 신경계 질환의 일종으로 치료를 위해서 다음과 같은 실험적 처방이 시도되었대요. 파킨슨 병. 파킨슨 병. 네, 요거에 대한 치료, 그 효과를 살펴보고 있는데 이 실험에서 비교 집단을 구성하기 위해서 비교 집단을 구했어요. 구성하기 위해서. 자, 연구자들이 총 18명의 환자에다가 머리에 구멍을 뚫고 이 가운데 10명에게 거기 보니까 돼지 태아 세포를 이식했대요.
18명 중에서 10명에게 돼지, 거기 보니까 태아세포를 이식했대. 태아세포를 이식했습니다. 오케이? 어떤 실험을 했는지 아시겠죠? 약간 그러니까 좀 약간 윤리적인 측면에서 문제가 있을 것 같네요. 세포 이식의 효과만을 파악하기 위해서요. 세포 이식을 받지 않은 사람까지 머리를 뚫어야 돼. 그러니까 동일한 조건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10명에는 돼지 태아 세포를 이식하고 나머지 8명에게는 그냥 이식은 하지 않아도요. 머리에 무섭네. 구멍을 이렇게 뚫어야 됩니다. 똑같이 이렇게 하지. 그러니까 자기가 이게 약간 다르다는 걸 느끼지 못하도록 만들어야 되는 거죠. 예상대로 거기 보시면 세포 이식을 받지 않는 사람도 머리에 구멍을 뚫게 되니까 윤리적인 측면에서 비난을 받을 수밖에 없죠. 그게 이제 첫 번째. 자, 더욱이 임의시행이라는 이상적인 방법조차 약간의 문제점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어떤 문제점이 있니? 그걸 또 하나 볼게요. 여기 이제 첫 번째라고 하면은 두 번째. 자, 거기 보니까 임의시행 결과는 비교 대상이든 분석 대상이든 간에 개인 지원자로 구성된 표본 집단에만 유효한 결과가 될 수 있다. 그러니까 개인 지원자 표본에만 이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표본만 대상으로 해서 우리가 분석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표본 집단이 전체 모집단과 다를 수 있어. 그러니까 전체 모집단이 이렇게 있는데 저는 이렇게 지원하겠습니다. 그럼 요 일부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지원을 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지원자 자신의 의지가 반영돼 있으니까 랜덤하게 샘플이 추출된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거기 보시면요. 이게 이제 모집단과 원래 전체 집단이라 보시면 되겠어요. 샘플 이렇게 나온 거랑 차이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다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샘플을 어떻게 뽑는가가 되게 중요합니다. 자, 거기 보세요. 예컨대 임의시행에 선정된 표본 집단이 모집단보다 덜 위험 회피적이거나, 자기가 지원한 거니까 덜 위험에 대해서 위험에 대한 태도가 회피적이거나 아니면은 고통에 대해서 자포자기, 고통에 대해서 자포자기, 네, 이렇게 되는 경우 가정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경우 도출된 임의시행의 결과는 표본의 특성은 성공적으로 설명할 수 있겠지만 앞에 전체 모집단의 성향을 대표하는 게 아닐 수가 있다. 이렇게 돼 있죠. 다음 또 하나, 둘째지만 저는 3이라고 쓸게요. 자, 표본의 attrition, 마모에 대한 것입니다. 이게 둘 다 표본에 대한 것이죠. 표본의 마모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실험에 참여하고 있는 어떤 사람이 실험 종료 전에 그만둬 버릴 수 있고, 실험 전에, 실험의 중간에 나 참여 안 해! 참여를 포기할 수가 있고요. 오케이? 그러니까 데이터가 손실이 된다는 것이지. 만일 개인이 임의로 떠난 것이라면 표본이 여전히 임의성이 있는 거야. 근데 실험이 표본 집단의 절반에게는 긍정적인 효과, 어느 쪽에 속했냐에 따라서 절반은 부정적인 효과를 갖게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실험의 결과를 왜곡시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페이지 한번 가보시면 두 번째 줄, 경제학자들이 실증 연구에서 인과관계를 추정하는 데 사용하는 다양한 접근법에 대해서도 우리가 얘기할 거야. 그래서 임의시행을 적용하는 게 현실에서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다른 방법들, 대안들, 요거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거기 보니까 세 번째 줄 볼게요. TANF 프로그램의 사례를 계속 사용할 건데 중요한 거는 임의시행보다 일관성 있는 더 우수한 방법은 아직 개발되지 않았다. 사실 임의시행이 그래도 최근 개발된 알려진 방법 중에서 최고의 방법이다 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편의 같은 것을 광범위하게 존재하는 그런 문제지만 쉽게 제거할 수는 없게 된다. 그래서 그 뒤에는 다른 방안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임의시행에 대해서 간단하게 리뷰 정리 좀 했는데 어떤 건가 여기 나와 있는 거 중심으로 좀 잘 보시고요. 잠깐 쉬었다가 그 현실 데이터를 통한 인과성 추정 해가지고 관찰 자료의 활용 살펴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